안녕하세요, 정이로그의 정입니다. 어, 오늘은 어, 브이에프 백에 쓰이는 타이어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리고 어, 타이어가 펑크 났을 때 지렁이로 때우는 법을 영상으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은 브이에프 백에 쓰이는 어, 타이어 규격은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구십에 구십 다시 십이라고 써있죠. 이게 규격인데, 어, 첫 번째 구십은 단면의 폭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구십은 타이어의 높이, 편평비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십은 내경의 사이즈입니다. 십 인치라는 거죠. 백에 구십, 십도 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뒷바퀴는 백에 구십, 십 쓰고요. 앞바퀴는 구십, 구십에 십 인치를 씁니다. 기본 규격은 구십, 구십 다시 십입니다. 이거 타이어 구조를 보시면은 제가 잘라봤어요. 잘라봤는데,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도 많이 타가지고 옆면이 더 두껍죠. 어, 이렇게까지 타시면 안 되고요. 어, 보통 이 홈 안에 내구성 표시해 주는 게 있어요. 그것만큼 이제 면이 같아지면은 바꿔주라는 건데, 그거는 대부분 아실 거예요. 음, 그리고 이렇게 자동차와 다르게, 어, 자동차는 사이드월 옆면, 옆면이 실로만 돼 있어요. 근데 오토바이는 이렇게 전체가 다 실로 돼 있네요. 보통 면 쪽에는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여러 겹의 소재들이 들어가는데 철실도 들어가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들어가서 보호를 해줍니다, 타이어를. 근데 옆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실로만 돼 있어서 어, 약하죠. 근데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가벼워서 그런지 이렇게 모든 면이 실로 돼 있고, 특히 사이드월 쪽이, 어, 실이 더 많아요. 음. 이번에 새로 알게 되었고요. 이건 이쪽은 철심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쭉 이게 철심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타이어는 이렇게 돼 있고요. 다른 타이어도 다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건 켄다 거고 이렇게 저렴한 것 같진 않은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에 상처가 있으면은 타이어를 교체를 해 주셔야 되는데 보통은 옆면에는 상처가 잘 안 나죠. 뭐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많이 위험하고 오토바이는 그냥 가벼워서 음, 자동차보다는 더 위험하겠지만 그래도 옆면에 상처가 났, 났을 때는 지렁이로도 소용이 없으니까 어, 바닥면에만 지렁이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혹시 몰라서 운전하다가 펑크 났을 때 쓰려고 이렇게 구비를 하고 다닙니다. 하나는 니퍼, 그리고 지렁이 인터넷에서 구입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렁이를 넣는 이제 도구입니다. 이건 여기에 껴서 넣는 겁니다. 이거하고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어 이제 구멍을 넓혀주는 건데 어, 이거를 사용하셔도 되고 이거를 이거는 줄이에요. 야스리 이렇게 동그랗고 삐죽한 건데 어, 이거는 이제 다이소에서 저, 그 세트로 파는 야스리 조그만 거 있죠. 거기, 거기에 있는 건데 어, 저는 이게 깔끔하게 나오더라고요. 어, 둘 중에 하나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를 가지고 펑크를 어, 수리해 주시면 됩니다. 공기압 충전기는 저 같은 경우는 샤오미 거를 따로 이렇게 충전해서 가지고 다닙니다. 이렇게 라이트를 붙여서 위쪽에 분무기가 있으면은 분무기로 뿌리셔도 되고, 없으시면은 이렇게 물티슈로 이렇게 닦아서 물티슈로 이렇게 닦아가면서 쳐주셔야 돼요. 네. 닦다 보면은 이런 나사나 또 조그만 호치케스 같은 게 박혀 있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다 보고 이물질을 확인한 후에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음, 제거를 할 때는 일단은 이렇게 니퍼를 가지고 이렇게 당겨요.
이렇게 빼줍니다. 빼주시고 그 다음에 지렁이를 넣기 위해서는 일단은 이 구멍을 넓혀 주셔야 돼요. 넓혀 주실 때는 이거를 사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줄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근데 확실히 줄이 더 깔끔하긴 해요. 이거를 넣으셔서 이렇게 넣으셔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넣었다 뺐다를 반복해 주시면 돼요. 이거 대신 야수리로 하면은 줄로 이렇게 하면은 또 왔다 이렇게 왔다 갔다 구멍을 넓혀 주시는 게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 편하기도 하고 이 표면이 더 깔끔해요. 보시면 밑에는 이걸 아까 제가 한 건데 뭔가 좀 모양이 깔끔하진 않죠? 야스리로 했을 때는 깔끔하게 나옵니다. 좀 여기는 야스리로 한 거고 여기는 아까 이걸로 한 겁니다. 음, 여기가 표면이 깔끔하잖아요. 이거 할 때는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이 표면을 잘 닦아주세요. 가루가 많겠죠? 야스리로 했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쳐가지고 안에 있는 가루도 잘 떨어지게 털어주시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지렁이 넣는 건데 그냥 이걸로 한번 몇 번 쑤셔서 조그만 이제 가루를 없애줘서 지렁이가 잘 붙을 수 있게 해주면 더 좋겠죠? 하신 다음에 지렁이 있죠. 뜯을 때도 되도록이면은 깨끗하게 빼줍니다. 최대한 먼지가 안 묻게 끝에만 잡고 여기 안에 넣어주시면 돼요. 넣어서 중간에 오게 중간에 오게 떼어줍니다. 중간에 어차피 이쪽은 나중에 자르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이 끝으로 가루를 떼줍니다. 그리고 이 상태로 여기다 넣어주시면 돼요. 넣어주실 때 이게 두꺼워서 잘 안 들어가요. 세게 넣어주셔야 되는데 아무리 해도 못 넣겠다 하면은 이거를 조금 잘라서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건 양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어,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하나로 더 있는 거를 넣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하시면은 이렇게 들어가죠. 들어가면은 이 정도 넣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빼시면 돼요. 보시면은 이렇게 붙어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빠지는 거예요. 안쪽에서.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깨끗한 손으로 얘를 살짝 돌려줍니다. 꼭 이렇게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려서 전체 면에 지렁이가 묻을 수 있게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가루가 많이 안 묻어도록 접착이 좋다는 이유고요. 그 다음에 니퍼로 어느 정도 잘라줍니다. 너무 바짝 자르지는 말고요. 이 정도 잘라요. 그 다음에 얘를 눌러서 모든 면에 어느 정도 평평해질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고, 운전을 하시면은 얘가 이제 계속 눌리면서 고무처럼 이렇게 바뀌어요. 나중에 색깔이. 이 상태로 이제 바람을 넣어서 뭐 거품이나 이런 걸로 확인하셔도 되고, 나중에 타다가 중간에 확인하셔도 되고, 바람이 빠지, 빠지는지 이렇게 지렁이는 사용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